그 의문 사람 잡아가지고 특히 중대범죄일수록 중형이잖아요.
예, 그렇기 때문에 사실관계 문제하고 좀 법리 문제가 좀 나눠 갖고 저희도 지금 분석을 좀 시작하고 있습니다.
그 의문 사람 잡아다가 사형시킨 거 많잖아요.
네네.
그 죽은 사람 어떡할 거예요? 이제 와서 몇십 년 지난 다음에 무죄 선고하고 미안하다 그래놓고 또 그러고.
있습니다.
네. 근데 항소, 지금도 여전히 항소 남용한다는 얘기를 제가 여기저기서 들어.
아, 최근에는 별로 많지 않습니다. 거의 없습니다.
그래요?
네네. 제가 직접 매일 사건을 체크하고 있습니다.
그 구체적 사건에 대한 구체적 지휘는 쉽지 않은 거긴 하더라도 일반적 지휘를 하든지 아까 말씀하신 대로 무슨 예규를 바꾸든지 판단의 검사들의 판단 기준을 좀 바꾸든지 이게 정말 일 심 판사는 무죄, 이 심은 유죄인데 만약에 이게 순서가 바뀌면 무죄 아니에요?
그게 뭐, 네네. 네네.
운수 아닙니까? 운수. 말이 안 되잖아요.
근데 대통령 이제 구체적 사건에 관련해서는 총장 통해서 지휘를 해야 되는데요. 실질적으로 이제 매일 그 검찰국 업무를 보고받으면서 이제 구두 지시를 하고 있습니다. 매일요. 네.
음, 잘하고 있다니까 다행이긴 한데요. 좀 시스템으로 좀 훌륭한 법무부 장관 바뀌면 또 바뀔 수 있잖아요.
네, 이제 제도적으로, 아니, 그러니까 제도적으로 해서 규정들을 다 바꾸려고 하고 있습니다.
그러십시오. 그걸 좀 준비해 주시고요. 어.